저는 아직 불장은 시작되지 않았다고 보고 최근 알트코인 위주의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항상 비트코인만 올리다가 영상을 올린 시점부터 펭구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 페페, 위프 이런 것들 많이 올랐고요. 오늘 상승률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수익코인도 삼 일 전에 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을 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는 화면, 제 텔레그램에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 비트의 경우는 해당 텔레그램 오셔서 확인을 하시면 좀 더 빠른 관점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영상으로 돌아가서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iso 이공공이 금융 메타 속에 있는 코인인 알고랜드입니다. 미리 작도를 해놨는데요. 지금 리플, 헤데라, 뭐 스텔라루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고 어떤 코인은 신고가 부근까지 온 코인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런 것을 추격하여 잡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만 같은 계열의 코인을 잡는 것도 하나의 트레이딩 방법입니다. 그 중에서 알고랜드는 거래량이 아직까지 충분하게 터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런 커플링된 코인을 따라서 잘 올라가고 있는데요. 라인은 이렇게 설정을 해봤습니다. 삼백칠십이 원, 삼백사십삼 원, 삼백 원 구간. 이 구간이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넓은 범위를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메타로 펌핑되는 코인은 이 정도 범위는 잡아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익절 같은 경우에는 약 삼백사십팔 원, 사백구십사 원대에서 하시면 됩니다. 이 구간을 큰 틀에서 매물대로 잡고 이렇게 추세가 급격하게 올랐긴 했지만 큰 틀의 매물대를 기준 삼아서 잡은 라인이기 때문에 이 구간대가 손익비가 가장 좋습니다. 한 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은 지금 살짝 과매수, 영상을 찍는 시점 기준으로 네 시간 봉도 과매수, 열두 시간 봉도 과매수이기 때문에 살짝 첫 번째 라인을 내렸지만 여전히 공격적인 포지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백칠십이 원은 공격적인 포지션이고 이 번, 삼 번 지지선은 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메인되는 지지선에서는 시드를 그렇게 크게 들어가기보다는 어차피 분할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동일한 비중을 가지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익절값은 저항 구간인 사백삼십팔 원에 여기서 부분 익절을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고 나머지는 사백구십사 원 이상으로 끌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코인들이 많긴 해요. 스텔라루멘도 그렇고 뭐 같은 계열이라서 어떤 코인을 사든 상관은 없는데 알고랜드가 그나마 업비트에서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